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2장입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말씀은 아모스 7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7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때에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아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새로운 인물입니다. 아마샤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벧엘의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벧엘은 유서 깊은 도시지요. 야곱이 그 형 에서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돌베개를 베고 자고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본 후에 야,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구나. 그래서 이름을 지은 게 벧엘입니다. 벳 이름은 집, 엘 하나님, 하나님의 집이구나. 그 자리가 벧엘입니다. 그런데 그런 벧엘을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남쪽 예루살렘으로, 이게 벧엘이 예루살렘에서 한 10km 남짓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10km 가면 벧엘이 있는데, 근데 그 북이스라엘로 나누어 놓고 남유다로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드리러 가는 걸 막기 위해서 그 길목인 벧엘에다가 우상을 설치해 놓고 너희 하나님이니 여기서 예배하라 라고 그렇게 우상단지를 세워놨습니다. 그게 여로보암의 죄이죠. 그런데 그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다. 그러면 우상단지를 섬기는데 이름이 여기 기록될 정도면 이건 이제 거의 대제사장급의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 아마샤가 아모스를 대적해서 지금 몇 가지 말을 한 것이 나옵니다. 10절에 보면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고 있습니다. 아모스가 지금 남유다에서 올라온 아모스가 반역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이건 무슨 황당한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말씀 전하라 그래가지고 가서 말씀 전하는데 아모스가 반역을 일으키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황당한 일이죠. 그 다음에 아마샤가 고발한 내용을 보니까 11절에 아모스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다 사로잡혀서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자, 지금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 2세입니다. 여로보암 2세. 이 여로보암 2세의 등극 배경에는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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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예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후. 예후가 누구냐 하면은 엘리야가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이 바알 선지자를 이기고 지금 이겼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세벨 저 여자가 나를 죽이겠다고 온 나라에 지금 킬러들을 풀어가지고 나를 잡아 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라고 자 브엘세바 끝까지 도망을 가게 만들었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너의 뒤를 이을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 다음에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렇게 해서 예후가 아합의 집을 다 멸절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예후 네가 이 일을 똑바로 하면 너로 하여금 4대의 왕조를 이끌게 하겠다. 다시 말하면 왕이 되어서 후대까지 그렇게 왕으로 삼아주겠다. 왕의 집안을 만들어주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예후가 아합의 집을 멸절하고 왕이 된 것까진 좋았지만 예후 이 사람은 그냥 살인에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눈에 띄면 다 죽여봅니다. 그래가지고 바알 선지자 다 죽여보고 아합 집안 다 죽여보고 남유다 그 왕족도 눈에 띄는 대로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은 하신 게 있으니까 그 아들 왕을 세우고 그 손자 왕으로 세우고 그 밑에 아들이 누구냐면 여로보암 2세, 지금 왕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아주 나라가 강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바로 서라 했는데 그 말씀을 무시하는 바람에 그 아들 여로보암 2세의 아들이 결국은 왕이 등극한 지 6개월 만에 살인을 당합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그때부터 아마 북이스라엘은 이제 몰락세를 걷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2세의 아들을 죽인 그 다음 살룸인가 이 인간은 한 달 만에 또 칼 맞아 죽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엉망진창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왕조가 무너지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기에서 뜻하신 바가 있고 심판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마샤라는 제사장은 아모스가 지금 왕을 역모를 꾸미고 있다고, 그 반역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고발을 한 겁니다. 그리고 아모스가 여로보암의 집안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는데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지금 왕이 칼 맞아 죽는다고 그렇게 비틀어서, 마귀가 잘하는 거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비틀어 가지고 사람으로 하여금 미혹당하게 만드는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모스를 왕의 진노를 받아 죽게 만들고 싶은 거죠. 사실은 여로보암 2세의 아들이 죽음으로써 말미암아 여로보암 왕조가 끊어지는 것을 말했는데, 근데 그렇게 비틀어 가지고 지금 아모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또 아마샤가 아모스에게도 얘기합니다. 선견자야, 선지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예언이나 해먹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무슨 엘리야 때도 있었지만 선지자 학교, 신학교 같이 선지자 학교가 있어서 거기에서 말씀을 배우고 또 거기에서 예언하는 방법을 배웠나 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배출을 한 사람들 중에 그걸로 직업을 삼아서 선지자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처럼 야, 선견자야, 거기서 예언해서 거기서 밥이나 먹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13절에 다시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라. 자기가 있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자, 여기서 왕의 성소라고 한 말이 중요합니다. 성소는 거룩한 장소라고 구별된 곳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아니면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그곳을 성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마샤는 왕의 성소라고 이야기합니다. 벧엘은 왕의 성소다. 다시 말하면 이 벧엘이라는 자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가 아니라 왕을 섬기는 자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벧엘이라는 자리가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여호와라라고 우상단지를 세워놨는데 사실은 그 우상단지가 하나님이 아니라 왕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장소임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상 제사장 아마샤가 오히려 하나님의 선지자인 아모스를 그렇게 너 돈이나 받아먹는 제사장이라고 그렇게 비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틀어가지고 반역으로 고발이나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14절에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아니 아모스 우리 선지자로 알고 있는데 지가 선지자가 아니래요. 그 아마샤가 이야기하는 직업적인 선지자, 그냥 예언이나 해주고 떡이나 받아먹는 그런 선지자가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원래는 나는 목자요 뽕나무 재배하는 사람이라 원래는 농부였습니다. 아모스 맨 처음에 나오듯이 원래는 그냥 농부였는데 근데 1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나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내 백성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아무리 우상 숭배하고 맨날 죄를 지어도 내 백성이다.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10개의 지파나 차지하고 있는 내 백성이다. 그러니까 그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말 안 듣는 자식이지만 살리기 위해서 내가 돌아오라고 지금 선포하는 거다. 그래서 16절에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지금 아모스가 나는 그냥 농부인데 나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했는데 너는 이렇게 나를 쳐서 대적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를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마도 아마샤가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원래는 선지자도 아니었고 농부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이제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순간 아마 등골에 소름이 쫙 끼쳤을 겁니다. 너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예언하지 말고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함으로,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라 그랬는데 너는 그것을 못하게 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으므로. 자, 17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한 아마샤에 대한 강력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 창녀가 될 것이요. 신랑이 멀쩡히 살아있는데 아내가 성읍에서 창녀가 된다. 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런데 그 정도로 이제 가정을 뿔뿔이 흩으시겠다는 거죠. 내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끔찍한 일입니다. 그 가정이 지금 그야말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벌을 받는 거지요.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나님을 대적한 너는 지금 가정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고 아모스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한 획도 빠짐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역대로 선지자의 말씀을 대적하다가 이렇게 크게 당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에서 막 둘이 남유다 왕하고 둘이서 짬짬해가지고 야 우리 전쟁 한번 일으킬까 이랬을 때에 야 그러면 남유다 왕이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선지자 불러갖고 예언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선지자들이 와서 다 잘 될 겁니다, 이길 겁니다 막 예언을 하고, 심지어는 어떤 선지자는 뿔로 이렇게 그 철로 뿔을 만들어가지고 이걸로 지고 가서 팍 다 무찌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이제 진짜 선지자가 와가지고 얘기를 하려 그러는데 북이스라엘 왕이 그럽니다. 아이고 저 인간은 내한테 안 좋은 예언만 하는 인간이니까 저 인간 얘기 듣지 맙시다. 남유다 왕이 아이고 그래도 들어봅시다. 왜냐하면 계속 많은 선지자들이 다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예언해 줬으니까. 근데 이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 얘기를 합니다. 마귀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저들을 미혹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쟁을 일으켜서 저 왕을 죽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너는 지금 전쟁을 일으키면 너는 나가서 죽을 거다라고 예언을 딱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철로 뿔을 만들었던 선지자가 하나님이 나에게서 떠나서 어디서 너한테 가서 예언을 하시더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 대적을 하죠. 그래서 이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거 나중에 네가 이 전쟁통에 뼈도 못 추리고 죽을 거야 이랬는데 실제로 뼈도 못 추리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입 다물고 있었으면 그래도 목숨이라도 부지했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한 한 개인에게는 처절한 심판이 주어지죠. 또 한 번은 외국 군대가 성을 둘러쌌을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서 자, 이 외국 군대가 물러갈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한 신하가 그럴 리가 절대로 없다라고 했다가 그렇게 다 물러가고 우리가 다 지금 전리품으로 잔치할 때에 너는 그거를 손도 못 대볼 것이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성문 열리고 사람들이 우 몰려갈 때 거기에 밟혀 죽고 막 그런 일도 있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했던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개인적인 심판이 지금 있는데 17절에도 마찬가지 벧엘의 제사장, 우상의 대제사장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독하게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17절에 아주 강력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이 심판받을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히 대적한 너는 더 강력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사로잡혀서 다 쫓겨날 것이다. 그 말씀은 한 획도 빠짐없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때로는 우리가 믿는 것 때문에 손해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한 획도 빠짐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니 너 저주를 받을 거야. 막 오늘 17절 말씀은 이루어질 것이야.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앞에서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을 멸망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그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연결하는 역할을 그렇게 해가지고 심판을 미루고 미루고 했던 그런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의 마음입니다. 그걸 가장 대표적으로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되셔서 얘네들 심판할 거야. 아버지 그러지 마시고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그 죄를 내가 다 지고 죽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일상생활 속에서 물론 대적하는 사람 만나고 물론 우리 개인을 힘들게 만들겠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가셨던 그 본을 받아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진짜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갈 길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 주시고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불신앙이 팽배하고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때에 저희들은 아모스처럼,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며 복음의 파수꾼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